네, 카트라이더고요. 네, 지금 육십 프레임 나는 걸 볼 수가 있죠. 메인 화면입니다. 지금 풀옵션 설정한 상태고요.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. 네, 메인은 계속 육십 고정입니다. 육십 프레임 고정. Yes. 차가 제일 꼬랐죠. <laughs> 차가 처음 겁니다. 퍼스트 레이디. 야, 옆에는 나보다 훨씬 좋은 차인데 저런 차를 타고 다녀. 아, 아이템, 아이템 없었어. 좋아, 좋아, 좋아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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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디로 가야 돼? 망했어. 야, 꼴찌는 아니야, 그래도. <laughs> 좀 막혔어. 야, 길 이거 어렵다. 네, 지금 육십 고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고요. 이거 인텔 i five 칠오공공이고요. 내장 그래픽 에이치디 육삼공이고요. 역시 고전 게임답게 아주 무난하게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야, 막 뒤로 달리고 난리 났다 지금. 길막, 길막 하나 봐. 길막에도 어차피 꼴찌인데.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는 좀 나온 지가 엄청 오래돼갖고, 어, 솔직히 말해서 뭐 태블릿이나 뭐 그런 것에서도 되기 때문에 이 에이치디 INTEL I five 칠오공공 씨피유에서도 내장 그래픽으로만으로도 저렇게 육십 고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.